엘리가 매우 늙었더니 그의 아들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행한 모든 일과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하였음을 듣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내가 너희의 악행을 이 모든 백성에게서 듣노라. 내 아들들아, 그리하지 말라. 내게 들리는 소문이 좋지 아니하니라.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으로 범죄하게 하는도다. 사람이 사람에게 범죄하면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만일 사람이 여호와께 범죄하면 누가 그를 위하여 간구하겠느냐?
하되 그들이 자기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죽이기로 뜻하셨음이더라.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하나님의 사람이 엘리에게 와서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 조상의 집이 애굽에서 바로의 집에 속하였을 때에 내가 그들에게 나타나지 아니하였느냐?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내가 그를 택하여 내 제사장으로 삼아 그가 내 제단에 올라 분향하며 내 앞에서 에봇을 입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이스라엘 자손이 드리는 모든 화제를 내가 네 조상의 집에 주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내 처소에서 명령한 내 제물과 예물을 밟으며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 내 백성 이스라엘이 드리는 가장 좋은 것으로 너희들을 살찌게 하느냐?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전에 내 집과 내 조상의 집이 내 앞에 영원히 행하리라 하였으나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단코 그렇게 하지 아니하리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보라, 내가 네 팔과 네 조상의 집 팔을 끊어 네 집에 노인이 하나도 없게 하는 날이 이를지라. 이스라엘에게 모든 복을 내리는 중에 너는 네 처소의 환난을 볼 것이요 네 집에 영원토록 노인이 없을 것이며 내 제단에서 내가 끊어버리지 아니할 네 사람이 네 눈을 쇠잔하게 하고 네 마음을 슬프게 할 것이요 네 집에서 출산되는 모든 자가 젊어서 죽으리라. 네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한날에 죽으리니 그 둘이 당할 그 일이 내게 표징이 되리라. 내가 나를 위하여 충실한 제사장을 일으키리니 그 사람은 내 마음 내 뜻대로 행할 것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리니 그가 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영구히 행하리라. 그리고 내 집에 남은 사람이 각기 와서 은 한 조각과 떡 한 덩이를 위하여 그에게 엎드려 이르되, 청하노니 내게 제사장의 직분 하나를 맡겨 내게 떡 조각을 먹게 하소서 하리라 하셨다.
하니라.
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큰숲교회 가족 여러분. 11월 4일 5일 큰숲 매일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예, 오늘 본문은 사무엘상 2장 22절부터 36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엘리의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와 또 사무엘의 극명한 대비가 나오는 장면이죠. 22절부터 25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엘리의 아들인 홉니와 비느하스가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했습니다. 이것은 회막문에서 드는 여인들과 동침, 서로 그냥 잤다, 서로 성관계를 맺었다라는 그 단순한 문장 너머에 그들을 강간했다라는 표현이 훨씬 더 적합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아가 엘리가 매우 늙었다라는 표현을 짐작하여 보아 이때에 홉니와 비느하스의 나이가 한 30, 40대는 되었다, 아니 더 되었다라고도 짐작해 볼 수 있고요. 고로 이 다 큰 어른이었던 홉니와 비느하스가 지금까지도 철없이 이런 식으로 살아왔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에 대한 이유, 22절에서 25절까지는 이것에 대한 이유를 그들에게서 찾고 있지만 그들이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기로 결정했다라고 되어 있지만, 사실은 여러분, 이것에 대한 이유, 홉니와 비느하스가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않은 이유가 26절에서부터 29절까지에 나옵니다. 바로 아들들을 더 중히 여겨라는 표현인데요. 이것은 바로 그 아들들을 우상으로 섬겼다라는 의미입니다. 우상으로 섬겼다라고 얘기하니까 너무 과한 표현 같죠. 자식이 부모를 사랑하는데 그럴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하나님 입장에서는 하나님이 아닌 그 모든 것이 우상입니다. 고로 이 홉니와 비느하스가 지금까지 이런 악행의 길을 걷게 된 데에는 엘리도 일조하였다는 것이죠. 엘리 제사장이 그러면 야, 엘리 제사장이 홉니와 비느하스 야, 가서 죄 지어라, 가서 나쁘게 살아라 라고 얘기했겠습니까? 아니죠. 오늘 본문 26절에서 29절까지 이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이 자녀를 비호하는 듯한 이런 모습, 이런 적이 사실 한두 번이 아니다라는 이야기이죠. 그들이 죄를 지을 때마다 엘리 제사장은 이러한 식으로 일관해왔고, 홉니와 비느하스에게는 야, 우리가 죄 지어도 우리 아빠가 제사장이니까, 대제사장이니까 우리를 봐줄 거야, 우리를 커버 쳐줄 거야 라고 얘기하는, 라고 생각하는 그 인생이 여기까지 흘러오게 된 것입니다.
30절부터 36절까지는 그래서 엘리 제사장의 가문이 멸절될 것을 예언하시면서 홉니와 비느하스가 한날에 실제로 한 사람은 문에 깔려 죽고 한 사람은 창에 맞아 죽고 합니다. 라고 얘기하면서 그 가문이 멸절될 것임을 예언하고 오늘 본문은 끝나죠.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본문에 말씀하고자 하는 바는 굉장히 명확합니다. 반면에 26절 아이 사무엘은 점점 자라매 사람들과 여호와와 사람들께 은총을 받죠. 하지만 엘리 제사장들의 자녀들은 죄악 가운데로 걷게 되는. 여러분, 엘리 제사장은 자신도 한나에게 예언과 같은 평안히 가라, 기억나시죠? 여호와께서 네가 구하는 것을 행해 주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능력이 있었고 영적인 능력도 있었고 그 당시에 대제사장이었고 그 당시에 명망도 높았고 좋은 제사장 축에 속했습니다. 적어도 자기 신앙은 건사할 만한 그런 신앙은 있는 자였다는 것이죠. 하지만 엘리 제사장은 그 아들들에게 신앙의 전수를 하는 것에 실패하였습니다. 하지만 한나는 기도로 아이를 키웠으며 머리에 삭도를 대지 아니하겠다라는 결정, 세상과는 다른 길을 걷겠다는 결정, 야, 다 이렇게 하는데 뭐 어때? 라고 얘기하는 것을 거부하면서 영적으로 좋지 못한 것은 확실히 끊어 하나님께 아이를 올려드린 그 사무엘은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 받게 되고, 그렇지 않은 자녀들은 결국 하나님께로부터 떠나게 되는 그런 결과를 낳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제가 이 부모 교육 혹은 또 비움새를 하면서 또 학교를 하고 또 다른 다양한 책을 읽으면서 이 부모 교육에 관련된 책, 부모에 관련된 책도 부모가 되면서 적어도 20권 정도는 읽었던 것 같습니다. 그 중에는 뭐 작은 책도 있고 긴 책도 있고 하지만 지금 내용이 다 기억나지 않진 않지만 그 읽은 책들 중에서 한 문장이 기억이 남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의 아들이 기도하기를 원하신다면 기도하십시오. 만약에 여러분의 아들이 하나님 앞에 서고자 서는 것을 보고 싶다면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서십시오. 만약에 여러분의 아들이 예배하는 자가 되기를 원한다면 예배하십시오. 라는 글귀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자녀는 우리의 기도와 삶의 본을 보고 자랍니다. 어제 저희가 가정예배, 저희 가정이 가정예배를 드렸습니다. 저랑 아내랑 또 윤이랑 이렇게 같이 예배를 저희가 뭐 2주에 한 번, 또 못할 때는 한 달에 한 번 하려고 노력하는데요.
어제 가정예배를 할 때 기도 이제 찬양을 하고 기도 시간에, 자 이제 기도 시간이야 윤희야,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러자 윤희가 땅바닥에 엎드리는 겁니다. 땅바닥에 이렇게 누워가지고 엎드려 있어서 제가 윤희에게 또 목사질을 했습니다. 야, 뭐 하는 거야? 기도 시간에 앉아서 기도해야지. 우리 가정예배 시간인데. 제가 이 가정예배 할 때마다 아이스크림으로 꼬시거든요. 예배 때 태도가 좋고 그러면 아이스크림 사주겠다, 원하는 거 해주겠다. 그런데 윤희가 갑자기 저에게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저 아버지 따라하는 건데요. 내가 언제 기도 시간에 그렇게 누워 있었냐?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니까 어제요 라고 대답하는 것입니다. 어제 주일인데 내가 주일날 설교했지 무슨 예배 때 이렇게 누워 있었냐? 그러니까 아니에요, 아버지 예배 때 본당 저 앞에서 누워서 찬양했다고, 무릎 꿇고 누워 있었다고. 그래서 생각을 해보니 지난주에 제가 무릎 꿇고 이렇게 누워서 하나님 이렇게 경배하는 그거를 때마침 윤희가 보고 자기도 기도할 때 그렇게 하겠다. 뭐 자세가 편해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해프닝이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우리의 자녀는 우리의 삶의 본을 먹고 자랄 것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타협하는지 그 타협하는 만큼 우리의 자녀가 타협하게 될 것이고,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서는지 그 서는 만큼 우리의 자녀가 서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핸드폰에 중독이고 우리가 얼마나 술과 담배에 중독되는지에 따라서 우리의 자녀들 또한 그리 될 것입니다. 우리의 본을, 우리의 삶의 행위를 보고 그들이 그것 그대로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본문의 22절 엘리가 매우 늙었는데 25절 그들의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에 우리의 자녀들을 우리를 보면서 가짜 신앙인이었다. 말은 하나님을 믿으라 하였지만 사실 실제 하나님을 믿는 삶의 본을 보지 못한 그 하나님 나는 믿지 않겠다. 여러분, 실제로 PK 캠프, 목사 자녀 캠프에 제가 많이 갔습니다. 제가 목사 자녀이기 때문이죠. 거기 가면 수많은 목사 자녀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아버지가 믿는 하나님 나 가짜라고 생각합니다. 성경을 들고 교회에서 보는 아버지의 모습은 그렇게도 훌륭하고 그렇게도 멋있지만 실제 우리 아버지의 모습은 술도 하시고 담배도 피시고 말은 하지만은 그냥 세상 사람과 별반 다르지 않았다. 나는 한 번도 아버지의 삶이 성경과 맞아 떨어지는 걸 보지 못했다. 이러한 평가들을 할 때가 많습니다. 예, 물론 인간은 연약하죠. 하지만 그것이 면죄부가 될 수 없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그래서 오늘 하루에도 하나님을 따라 사는 삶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 습관, 오늘 우리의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오늘 우리의 하나님 앞에 서는 그 자세와 태도를 아이들이 보고, 아, 우리 아빠는 진짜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이구나. 심지어 하나님을 모른다 하더라도, 야, 진짜 하나님이란 분이 있는가 보구나. 그러니 우리 아빠가 저렇게 바보같이 몇 억을 잃을 수도 있는데 그런 선택을 하는구나. 바보같이 우리 아빠가 그 시간을, 우리 엄마가 기도를. 여러분, 오늘 본문 26절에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받은 이유는 한나가 한나의 서원함, 즉 삭도를 대지 않겠다는 그 결정에 신실하였고, 나아가 한나가 지금까지 기도하였기 때문에 사무엘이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특별히 자녀를 두신 우리 집사님, 권사님, 또 우리의 가족 여러분, 오늘도 자녀를 위하여 기도하시고 또 자녀를 위하여 신앙을 전수하기 위하여 오늘 내 삶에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자녀에게 우리의 신앙이 기도와 삶의 본으로 전수되는 그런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 다시 한번 우리의 삶 가운데에 신앙의 전수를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신앙의 전수의 또한 핵심이 기도와 삶의 본이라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엘리 제사장은 스스로는 예수를 잘 믿는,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이었지만 신앙의 전수를 실패하였고, 하지만 한나는 별 볼 일 없었지만 자기의 남편의 첩에게도 비난받는 그러한 명예가 없는 대상이었지만 한나의 기도를 통하여 또 한나가 삭도를 대지 않겠다는 그 결심을 통하여 아들을 그리 키웠고, 그리 키웠을 때 사무엘이 결국 예수를 오게 하는 그 다윗에게 기름을 붓는 그 역할을 하였음을 기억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을 사무엘로, 우리의 자녀들을 다윗과 같은 자로 길러내기 위하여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매일의 삶에 하나님을 섬기는 본을 보이겠습니다. 우리가 가는 길로 우리의 다음 세대가, 우리의 자녀들이 따라올 텐데 눈길을 함부로라도 걷지 말라고 하였던 그런 명언이 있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으로, 하나님께로, 하나님의 길로 걸을 수 있는 그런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